어, 말벌의 날개짓 때문에 개미가 개미가 여기 등을 올라타서 드디어 날개를 잡았습니다. 자, 지금 역시나 더듬이를 공격하네요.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개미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지금 사육하고 있는 개미 세트가 있는데요. 어, 여기 오늘 이제 침략자가 어, 침범한다면 어떤 광경이 벌어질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침략자는 뚜둥! 말벌이에요. 말벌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장수말벌, 꼬마 장수말벌, 그 다음 세 번째로 큰 게 요 그냥 일반 말벌입니다. 자, 요 친구가 개미집에 들어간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바로 한번 일단 넣어볼게요. 자, 현재 지금 개미 운동장에는 개미들이 많이 없어요. 여기 집에 많이 있어. 자, 준비됐나? 자, 일단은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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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은 개미 운동장 난리 났습니다. 어, 말벌의 날개짓 때문에 개미가 어, 튕겨져 나가는데, 와, 개미 한 마리가 드디어 말벌 다리를 잡기 시작했어요. 일 대일로도 가능하다는 얘긴가? 자, 말벌도 지금 당황했고요. 자, 일단은 기웃기웃 어, 개미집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 지금 개미 한 마리가 등에 붙었습니다. 일단은 날개짓 때문에 개미가 좀 튕겨져 나가요. 자, 현재 지금 개미들이 마구마구 나와야 되는데 개미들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말벌도 계속 지금 정찰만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래도 말벌이 공격력이 강하기 때문에 턱으로 개미들을 좀 상대해낼 것 같아요. 개미도 굉장히 용감합니다. 크기에 상관없이 그냥 밀어붙입니다. 좀만 있으면 여기 지금 개미들이 백오십 마리 정도 살거든요. 자, 드디어 개미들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말벌이 지금 날아다니는데 날아다니는 도중에 이제 잡아가지고 못 날게 해버려요. 오, 지금 개미와 말벌, 오, 등에 올라탔어요. 개미가 지금 말벌 등에 올라탔고, 와, 굉장히 용감합니다. 어, 양박사가 보기에는 개미를 이길 곤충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용감한 개미 친구들, 자기 몸집에 이제 열 배가 더 큰 곤충을 상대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역시나 더듬이를 공격하네요. 오, 지금 다리 끌고, 와. 자, 양박사의 예상으로는 일단 개미가 말벌의 더듬이를 공략할 것 같습니다. 더듬이를 공략해서 이제 균형을, 어, 균형을 잡아뜨려 버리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어, 먹이로 가져갈 것 같은데, 현재 개미가 지금 운동장에 있는 거는 네 마리 정도 되는데, 자, 이제 개미들이 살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공격하는 장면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와, 지금 날개를 잡고, 어, 다리를 물고 끝까지 안 놓고 있어. 와, 한 번 물면 진짜 놓지를 않는구나. 어, 날지를 못하게 하고 있어요. 자, 개미들 또 들어갑니다. 야, 야, 여기 오지 마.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어, 다리를 공격하고 날기 때문에 더듬이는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개미 네 마리와 말벌 한 마리의 지금 결투 장면 보고 계십니다. 그래도 말벌은 말벌인 게 다른 곤충을 넣었다면 지금쯤 어, 깨꼬닥 했을 수도 있는데 말벌은 끝까지 날아다니면서 지금 방어를 해내고 있습니다. 자, 다리를 집중적으로 공격하면서 균형을. 오, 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지금. 여덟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은데 개미들이 신호를 보낸 것 같아요. 지금 운동장에 전투기 같은 녀석이 나타났으니까 야, 좀 나와봐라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나온 것 같은데요. 아, 드디어 이제 사냥이 시작됩니다. 와, 앞에서 말벌도 턱으로 개미들을 탁탁탁 공격해주고 어, 개미들은 다리를 집중 공략해주고 공중전과 지상전의 진짜 만남입니다. 최강 곤충끼리의 만남. 어, 너무 지금 너무 양박사 보는 내내 지금 너무 떨리는데요. 자, 지금 개미가 여러 마리 나왔는데 아, 한 십 분가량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말벌이 힘이 약간 없어진 것 같아요. 날개짓이 처음만큼 어, 심하진 않고요. 다리를 계속 공략하는 개미입니다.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자, 확실히 지금 개미들이 열 마리 넘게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말벌 꼬리도 조금 어, 공략해주고요. 그리고 다리도 공격해주고. 개미들이 조금 조금씩 공격하면서 말벌이 지칠 때까지 좀 노려보는 것 같아요. 말벌이 이제 지쳤을 때 그때 진짜 공격을 여럿이서 할 것 같습니다. 와, 아직까지는 날개짓을 할 수 있네. 자, 지금 다른 구도에서 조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 드디어 말벌이 조금 힘들어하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건 장수말벌이 아니고 그냥 일반 말벌이에요. 어, 양박사가 장수말벌을 또 개미집에 침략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한번 보고 싶었는데 장수말벌은 아직까지 못 잡았고요. 양봉장 옆에서 그냥 양봉장에 피해를 주는 말벌을 잡아왔습니다. 자, 말벌도 더듬이를 계속해서 청소해요. 음. 더듬이를 계속 이제 만져주는 게 균형감을 유지하기 위해서거든요. 하지만 개미는 그 균형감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더듬이를 공격합니다. 자, 양박사가 보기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으면 이 말벌이 아마 뒤집어져서 이제 개미의 마지막 공격을 맞을 것 같은데요. 자, 드디어 말벌이 조금 힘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날지도 못하고요. 개미들의 집중 공격을 받을 것 같은데요. 자, 이상하게 꼬리 먼저 이제 공략해요. 더듬이는 절대 내주지 않는 말벌입니다. 자, 개미가 얼굴을 공격하게 되면 턱으로 이제 개미를 공격하는 말벌이고요. 아, 이 상황이 지금 한 십오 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양박사가 어, 말벌을 넣어둔 지 이십 분 정도 가량 지났습니다. 자, 말벌이 점점 힘이 없어지면서 개미들의 공격이 강화가 되었는데요. 이제 말벌도 날개짓이 조금 어, 그렇게 처음보다는 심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굉장히 빨라서 지금 촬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역시 개미들 한 마리도 지금 공격을 안 당하고 전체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어요, 개미들이. 자, 드디어 말벌이 조금 힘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지금 삼십 분째 계속 관찰하고 있는데요. 개미의 끝없는 공격을 받고 지금 말벌이 힘이 없어지면서 개미들이 꼬리를 먼저 공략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꽤나 많이 지쳤어요, 지금 말벌이. 개미가 어느 곳을 공격하는지 역시나 더듬이를 공격합니다. 더듬이를 깨물고 있어요. 개미 같은 경우에 말벌의 침 공격을 받아도 아무런 어, 효과가 없을 것 같은데 더듬이가 조금 잘렸습니다. 역시나 개미의 공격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말벌의 그 독이 나오는 꼬리 부분도 이렇게 공격을 하네요. 자, 지금 이 대 일로도 말벌을 무난하게 지금 제압하는 녀석이고, 어, 개미가 여기 등을 올라타서 드디어 날개를 잡았습니다. 어, 날개를 잡으니까 날개짓을 치긴 치는데, 자, 이제 말벌이 힘이 없어가지고 날개짓을 해도 날지는 못하고요. 다가오지 말라는 의미의 날개짓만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자, 양박사가 이번 실험을 통해서 굉장히 놀란 점은 말벌의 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지금 삼십 분이 넘었는데도 절대 개미들한테 자기의 어, 그 목숨을 주지 않고 있고요. 오늘 결론은 개미집을 침략한 말벌은 개미 한 마리도 죽이지 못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놔두면 결과는 뻔해요. 어, 말벌이 힘이 없어가지고 개미의 먹이가 될 게 뻔하니까 어, 여기에서 이제 말벌을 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놈 잡았다. 자, 일단 잡은 거는 여기 지퍼백에 조심스럽게 한번 넣어볼게요. 와, 여러분들 소리! 와, 삼십 분 동안 개미 운동장에 있었던 이 말벌이 아닌 것 같은데? Oh my god. 어, 양박사가 생각하기에 진짜 최강곤충 top five 안에 드는 두 녀석인 것 같습니다. 자, 양박사가 오늘은 말벌이 개미집에 침략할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한번 관찰해봤습니다. 다행히도 어, 말벌도 죽지 않았고 개미도 한 마리도 죽지 않고 어떻게 대결을 펼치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었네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안녕!